디즌 마구의 구비네 근든 마구의 큐브 아니었나?
데이!
죄송해요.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. 어, 저는, 어, 금이 좋은 것 같아요. 금. 금으로 갑자. 근데 없는데. 아, 제가 몰라 몰라 그냥 가. 곡괭이로 이거를 캐야겠다. 아, 곡괭이도 많이 필요했네. 맞다. 곡괭이 많이 필요한데 다시 가서, 아, 못 가네. 아, 망.
아, 보세요.
그러면 그냥 캐자. 드디어 탈출! 이것이 바로 주인공 비포인가? 버프? 버프인가? 어? 뒤에 있었나? 어, 했고. 기억이 나고 있어. 이 길은 대체 무엇이지? 정신과 기억이, 기억의 길이군. 기억이 나나?
이건 진짜야?
그렇습니다. 과연 기억의 결정체는 무엇일까? 그리고 마, 마도서들의 정체는? 글씨, 마도서입니다. 글셔? 그래. 지금 이거 뭐 어떻게? 어? 어. 뭐야. 다음 편인 마도서와 기억의 결정체를 기대해주세요. 어, 다음 편인, 어, 근데 제가 이거, 아, 이거 아니네요. 죄송해요. 그러면 제가요, 또 이제, 마도서와 기억의 결정체를 들고 올게요. 삼 편으로 다시 오겠습니다. 이거, 네. 이틀 동안 달밤의 별이었습니다. 안녕.